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첫 번째 기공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음, 이 공법은 기공을 하기 전에 동공, 즉 움직이는 기공을 하기 전에 가장 어, 기본이 되는 움직임으로서 몸을 풀고, 그 다음에 몸을 스트레칭을 해주고, 그다음 몸을, 몸의 전신의 혈액순환과 기혈순환을 도와주기 때문에 음, 편하게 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보통 한 십 분에서 오 분에서 한 십 분 정도 걸리는 동, 어, 기공법이고, 어, 남녀노소 아무나 해도 특별히 부담이 없고 부드럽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어, 원운동을 해야 하고 힘을 빼야 하고, 그 다음에 가장 느슨하게 몸을 완전 이완시킨 상태에서 천천히 호흡과 부드럽게 몸을 열었다가 닫았다가 이렇게 부드럽게, 부드럽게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아, 그러면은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처음엔 목, 어깨, 몸통, 허리, 발목, 아, 무릎, 발목 이런 순으로 위에서부터 아래로 천천히 진행이 돼 가는데요. 어, 가장 아까 말씀드렸듯이 원운동, 몸의 힘을 빼고 호흡과 맞춰서 부드럽고 천천히, 어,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천천히 진행을 해볼게요. 처음 목부터, 아까도 말했듯이 원운동을 하시면서 하시면 돼요. 목을 천천히, 손을 허리에 두고 발을 살짝 사십오 도로 오픈한 상태에서 손을 허리에 두고 무릎을 살짝 구부릴게요. 그 상태에서 원운동을 하나, 둘, 셋. 반대로 한번 가볼게요. 하나, 몸 전체가 웨이브가 되듯이 둘, 셋. 마시고 내쉬면서 완전히 힘을 빼고, 각 동작마다 완전히 힘을 빼는 동작을 하나씩 더 집어넣어 줄게요. 측면에서 해볼게요. 제 턱을 잘 보세요. 하나, 둘, 셋. 반대로 똑같이 하나, 둘, 셋. 마시고 내쉬면서 완전히 힘을 빼시고, 이제 목 회전, 고개를 툭 떨궈서 왼쪽부터 천천히 갈게요. 하나, 둘, 셋. 반대로 하나, 둘, 셋.
마시면서 정면. 이제 어깨 운동을 할 텐데 가장 중요한 건 어깨가 위로 올라가면 안 돼요. 천천히 누가 팔꿈치를 내가 잡아 올리는 것처럼 그 상태에서 어깨가 평행이 됐을 때 어깨가 올라오지 않도록 더 올라가게 되면 무릎을 살짝, 팔꿈치를 밖으로 살짝 벌려줄게요. 그 상태에서 오픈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어깨가 긴장이 되면 호흡이 막히기 때문에 기가 위로 뜨게 돼 있어요. 천천히 팔꿈치를 올리고 팔목을 누가 잡아당겨도 올리고 팔꿈치를 오픈하시면서 어깨가 가라앉아서 천천히 원운동을 그릴 수 있도록. 어깨가 올라오면 안 되세요. 마시면 천천히 누가 팔꿈치를 잡고 팔목을 잡고 올라오는 것처럼 천천히 부드럽게 원운동을 해볼게요. 팔, 팔목, 팔꿈치, 어깨는 올라오지 않도록. 반대로 천천히 마찬가지로 이번엔 팔꿈치를 오픈하시고 누가 팔목을 잡아당긴다는 느낌으로 어깨가 올라오지 않고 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원운동을 관절에 힘을 빼줄게요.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마시면서 양손을 벌려서 내쉬면서 어깨를 좌우로 비틀어 줄게요. 내쉬고 마시고 정면, 내쉬고 다시 마시고 정면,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정면 돌아와서 이번엔 팔꿈치를 오픈해서 상체를 위로 그냥 무릎을 구부리고 머리를 툭 떨궈 줄게요.
어깨를 완전히 회전시켜서 손바닥이 바닥을 볼 수 있도록. 그다음에 천천히 웨이브 하듯이 고개가 먼저 올라오면 안 되세요. 천천히 고개를 떨군 상태에서 완전히 상체가 올라오고 마장, 마지막에
가장 무거운 머리를 위로 들어서 뇌에 압력이 가지 않도록 오픈하시고 어깨를 완전히 회전근을 완전히 회전시켜 줄게요. 완전히 내려가서
무릎을 구부리고 고개를 툭 떨구어서 고개 먼저 올라오면 호흡이 분명히 답답하세요. 천천히 완전히 어깨 힘 빼고
마시고 내쉬고
다시 어깨로 마시고
내쉬고 이거 측면을 보여드릴게요. 마시고 어깨 완전히 오픈해서 견갑골도 위로 바라볼 수 있도록 내쉬면서 무릎 구부리고 고개를 완전히 떨구고
올라올 때도 무릎 구부리고 골반 구부리고 고개가 마지막에 올라와서 천천히
마시고 내쉬면서 정면. 천천히 어깨 회전시켜 줄게요. 하나, 둘, 셋, 반대로 하나, 둘, 셋. 이번엔 똑같이 팔목을 누가 잡아당기는 듯이 올리고 팔꿈치를 오픈해서 마시고 내쉬면서 손가락 다섯 개를 오픈하고 팔꿈치를 누가 뒤로 잡아당기다, 밑으로 잡아당긴다는 느낌으로 쭉 늘렸다가 마시고 퉁 튕겨서 내쉬면서 가라앉듯이 마시고 산자 그리기, 한자로 산 모양을 그리는 것, 산자 글자를 만들어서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이쪽 어깨 쪽, 이쪽 경락이 우리가 호흡하는 폐경이랑 가장 깊게 연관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천천히 마시고 이 간단한 동작으로 풀어주시면 호흡이 부드럽게 풀어지세요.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호흡은 제 호흡에 따를 수 있으면 따라가시고 아니면 편안하게 자기 호흡에 맞춰서 하시면 돼요. 내쉬면서 완전히 힘 빼고 발 붙이고 <clears throat> 몸통을 위주로 해서 천천히 몸을 좌우로 움직여 줄게요. 내쉬면서 발을 툭 떨고 어깨를 한번 마시면서 긴장했다가 내쉬면서 툭, 마시면서 긴장했다가 내쉬면서 툭. 한 번 더 마시고 내쉬고. 이제 어깨 동작이 끝났고 이번에 몸통을 좀 더 깊게 움직여 볼게요. 아까 두 번째 목 운동, 어깨 운동, 이 몸통 운동 거의 비슷한 맥락인데 조금 더 동작이 크세요. 그래서 이번 척추를 위주로, 아까는 척추로 움직여 볼게요. 마시면서 손을 위로 쭉 뻗어서 이제 큰 원을 그리면 돼요. 몸 척추를 통해서 마시고 내쉬고, 마시면서 무릎, 허벅지, 골반, 손이 닿는 곳마다 회전을 쭉 해서 마시고 내쉬고.
두 번 더 해볼게요. 천천히 올라와서
몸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쉬고. 이번 반대로 손을 위로 가장 멀리 뻗었다가 만세 그렸다가 팔꿈치를 구부려서 어깨, 가슴, 골반, 무릎, 발목까지 물을 쭉 퍼서 어깨부터 쭉 흘러서 몸이 완전히 흘러가는 것처럼 둘, 마시고 척추를 부드럽게 원운동을 그려볼게요. 셋,
천천히 마시고 내쉬고.
이것도 측면에서 보여드릴게요. 제 척추를 잘 보세요. 마시고 내쉬고 올라오고 마시고 내쉬고 반대로 마시고 척추를 부드럽게 움직여 줄게요. 무릎에 무리가 가지 않는 동안
않는 한에서 부드럽게 움직여 줄게요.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마지막 동작은 내쉬고. 허리 회전하기. 마시면서 공을 그 크게 잡아서 천천히 내려올게요.
그 상태에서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복부를 허벅지에 붙인 상태에서 고개를 뚝 떨구고 몸의 각 관절 관절을 느슨하게 만들어줄게요. 여기서 호흡 세 번. 하나, 둘, 셋. 천천히 무릎을 펴시고 손을 살짝 들어서 지면에서 들어서 양손에 공을 잡았다고 생각하시고 천천히 왼쪽부터 회전시켜 줄게요. 하나,
허리 회전할 수 있도록.
둘, 셋. 정면 돌아오고 반대로 하나, 천천히 부드럽게
기억하세요. 둘, 셋. 정면 돌아와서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골반 힘 빼고 고개 툭 떨구고 여기서 다시 호흡 세 번. 하나, 둘, 셋. 천천히 일어나서 이제도 고개가 천천히 나중에 올라오세요.
마시면서 손 오픈해서 내쉬면서 완전히 힘을 뺄게요. 몸통을 이용해서 팔자를 그리시면 되는데 이때 마시고 큰 공을 잡았다 생각하시고 측면에서 원을 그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내려오고 반대로 이번엔 아래에서 위로 하나. 근데 몸통이 충분히 움직여서 오장육부가 마사지가 될 수 있도록 좌우 복부가 부드럽게 이 동작을 통해서 마사지가 될 수 있도록 복부에다가 생각을 집중하시고 몸을 움직여 볼게요. 정면 돌아와서 마시고 내쉬고 이번에 무릎 움직이기. 무릎 하나, 둘, 셋. 반대로 하나, 둘, 셋. 올려서 이번에 발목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하나, 둘, 셋. 음. 이걸로써 몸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어, 이렇게 이걸 안신공이라고 하는데 어, 몸을 편안하게 편안할 안자, 그 다음 몸신자, 그 다음 공. 그래서 몸을 편안하게 부드럽게 풀어주시는 어, 기본 운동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어, 힘을 빼고 부드럽게 호흡에 맞춰서 원운동을 그리듯이 각 관절에 무리가 가, 가지 않도록 이렇게만 어, 기억을 하셔서 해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 이 다음에 진행되는 거는 몸을 부드럽게 두, 두드리면서 진행하는 박타공이라고 하는데, 천천히 몸 안쪽에서 내려가서 바깥쪽으로 올라오고 다시 반대로 몸 안쪽으로 내려가서 손 안쪽으로 내려가서 손 바깥쪽으로 올라오고, 그래서 복부를 두드리고 가슴, 머리, 정수리, 목 뒤, 등, 엉덩이 뒤쪽으로 내려가서 몸 안쪽으로, 바깥쪽으로 내려가서 다시 몸 안쪽으로 올라오고, 한 번 더 반복을 할게요. 복부 한 번 더 하고, 그 다음에 등으로 내려가서 몸 뒤쪽, 발 앞쪽, 발 측면, 발 앞쪽 해서 뒤에, 그렇게 해서 진행을 하면 됩니다. 그거는 다음 시간에 제가 다시 또 알려드릴게요. 음.
Hit 'em like.